요즘 따라 기운 없고 자꾸 피곤하다고요? 그 말 그냥 넘기면 정말 큰일 납니다. 칠월 부모님이 쓰러지시는 가장 흔한 이유, 바로 물을 안 마셔서입니다. 믿기지 않으시죠? 저도 그랬습니다. 작년 여름 제 어머니가 거실에서 쓰러지셨습니다. 밤잠을 설친다, 입맛이 없다 하시길래 그냥 덥고 나이 들어서 그런 줄 알았습니다. 하지만 응급실에서 받은 진단은 심각한 탈수, 저혈압, 전해질 불균형이었습니다. 의사 선생님은 단호하게 말했습니다. 이 시기엔 그냥 피곤하다 넘기다가 병원 오시는 어르신이 정말 많습니다. 왜 그럴까요? 나이가 들면 갈증을 잘 느끼지 못합니다. 몸은 이미 마르고 있는데 스스로는 괜찮다고 착각하는 겁니다. 게다가 잠도 못 자고 식욕도 떨어지고 몸이 천천히 탈진해가죠. 문제는 이게 몸만 무너뜨리지 않는다는 겁니다. 기운이 떨어지면 우울감, 무기력, 심하면 치매 초기 증상까지 연결됩니다. 그래서 지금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. 첫째, 하루 일 점 오 리터 이상 미지근한 물을 자주 나눠 마시기. 둘째, 찬 음식보다 국물, 수프, 보리차 같은 먹는 수분 적극 활용하기. 셋째, 식사 후 티비 보기 전 등 물 약속을 정해놓고 꼭 지키기. 제 어머니도 지금은 매일 아침 따뜻한 보리차로 하루를 시작하시고 하루 세 번 알람 맞춰 물을 챙기십니다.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세요. 오늘은 기운 있다. 그 말 한마디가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. 여러분, 오늘 부모님께 따뜻한 물 한 컵 전해보세요. 그건 단순한 물이 아니라 사랑이고 예방이고 생명입니다.
당신의 황금오후가 더 행복해지길 바랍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 늘 함께해요. 감사합니다.